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화요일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미국 증시 보기 전에 주식 투자자들의 대가, 명언이라 그러죠. 정말 꼭 새겨드려야 되는 그러한 내용들. 그런데 처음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정말 수없이 말씀드렸어요. 아주 뇌리에, 머리에 딱 박혔으면 좋겠어요. 세계 일 등 주식 투자 성공한 사람이죠. 워런 버핏. 우리가 가장 선호하는 보유기간은 평생이다. 우리에게 딱 어울리는 말입니다. 우리는 주식 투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삼 년 보유하고 끝날 것입니까? 아니죠. 노후 대비 때문에 투자하는 거죠. 우리가 가장 선호하는 보유기간은 평생입니다. 또 어제도 말씀드렸고 수없이 말씀드렸어요. <laughs> 답답할 정도로 십 년 이상 보유할 종목이 아니라면 단 십 분도 보유하지 마라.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또 하나, 당신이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평생 일하게 된다. 자본소득 아닙니까? 근로소득, 자본소득. 근로소득이 끝나면 자본소득으로 넘어가요. 우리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와요. 그런데 매일 들어옵니까? 하락하는 날은 오히려 빠져나가죠. 그것을 장기간으로 보는 것 아닙니까? 가장 중요한 거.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로 이동시키는 도구다. 이것 또한 너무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주가가 하락했다고 불평 불만을 나타내는 사람, 인내심 없는 사람 아니에요. 그 사람들 대부분 초보자예요. 나는 주식 투자가 뭔지 잘 모릅니다 하고 밝히는 거예요. 주식가가 하락했다고 불평불만 나타내죠. 그 사람들 다 초보자예요. 주식시장을 오랫동안 봐온 사람, 주식 투자를 오랫동안 했던 사람은 주식의 생리 원래 그렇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안 합니다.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를 예를 듭니다. 우리 유튜브상에서도 많은 유튜버들 어버들 활동하고 계시죠. 삼성전자를 강조한 유튜버들 많이 계십니다. 그렇다고 삼성전자 안 올라가고 하락했다고 그 사람을 공격을 한다면 잘못된 마인드로 주식 투자를 하는 중이라는 것을 본인이 알아야 돼요. 인내심이 없어요. 주가 떨어졌다고 불평불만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들, 우리 힐링 가족분들, 이런 분들께 이동시키는 도구가 주식시장이에요.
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몇 년 들고 있으면, 어, 오른다는 거 나도 알아요. 예? 근데 왜 그러십니까? 그게 주식 투자인데? 아, 당장의 수익을 원하시는 거였군요. 잘못 찾아오셨어요. 주식 투자는 오래 걸려요. 수렁에도 빠지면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있어요. 어, 오래 들고 있어요? 몇 년 들고 있어요? 그러면 다시 상승한다는 건 나도 알아요. 아니, 그걸 알면서 왜 그러십니까? 당장 눈앞에 수익 때문에 그러시는 거군요. 그거 주식 투자 아니에요. 아마존? 아마존도 지금 이십오 년 동안에 세계적인 종목 아니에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아마존 이십오 년 동안 천삼백 배 올랐어요. 부동산 아파트가 천삼백 배가 올라요. 이십오 년 동안. 많이 올랐으면 열 배겠네요. 어마어마한 차이예요. 그런데 이 아마존도 이천 년 닷컴 버블 때 구십 퍼센트 이상 폭락을 했어요. 만약에 그런 마인드를 잘못 갖고 있는 마인드로 투자한 사람이 닷컴 버블 때 아마존을 들고 있었다가 구십 퍼센트 폭락했으면, 야, 이거 완전히 잡주구나. 내가 완전히 잘못했구나. 천삼백 배 오른 종목인데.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도 육십오 퍼센트 이상 폭락을 했어요. 아무리 좋은 주식도 이렇게 폭락을 해요. 근데 장기간으로 보면 수천 배씩 올랐어요. 마이크로소프트 이천팔백 배 올랐어요. 대신 기간이 더 길죠? 삼십육 년간. 삼십육 년간 아파트 가지고 있었다고 칩시다. 이십 배, 이십 배 올랐다고 칩시다. 오십 배, 오십 배 올랐다고 쳐요. 마음대로 계산하세요. 이천팔백 배 아예 따라오질 못합니다. 이게 주식 투자예요. 그래서 인내심이 없는 사람한테서 인내심이 있는 사람한테 넘어간다고 말을 한 겁니다. 저는 우리 대부분의 힐링 가족분들 이런 마인드를 다들 대부분 가지고 계세요. 제가 정말 노래 부르듯이 제 영상 천 개 이상을 꾸준히 봐온 분들은 마인드가 어느 정도 확립이 됐어요. 아, 내가 어떻게 투자해야 되겠구나. 내가 어떤 마인드로 내가 해야 되겠구나. 내가 노후 대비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그 머리 잘 돌아가는 사람 아닙니까? 정상적인 사람은 그래요. 근데 긍정적이지 않고 비관적인 사람, 부정적인 사람, 남, 남, 어, 흉잘 보고 헐뜩, 헐뜩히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실가족분들 잘하고 계시죠? 자, 증시 봅니다. 장막판에 급상승을 하면서 모두 며칠 만에 플러스로 마감을 했어요.
다우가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해서 다시 삼만 사천 넘었습니다. 삼만 사천사십구. 나스닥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했어요. 다시 만 삼천 넘어갔어요. 만 삼천사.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해서 사천이백구십육. 필반, 필라델피아 반도체 가장 많이 상승했어요. 일 점 칠육 퍼센트, 삼천사십이입니다. 달러 환율을 보면 지금 현재 천이백오십 원이 넘었습니다. 연간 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했어요. 그러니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들 달러 환율 영향을 받고 있죠. 십이 퍼센트. 그러면 일 년 수익률이네요. 만약에 주가가 하나도 일 년 동안 안 올랐다 그래도 십이 퍼센트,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본다는 얘기예요. 일 년 내 최고 환율을 기록했습니다. 언제가 최고였냐면, 어, 팬데믹 때 있죠. 이 년 전, 이십 년 삼월 이십일 기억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이 무슨 날인가 하면 주가 폭락의 최저점 바닥이었던 날이에요. 이월 달부터 삼월까지 한 달 동안에 아주 그냥 급, 급하락을 했죠. 폭락을 했죠. 그랬다가 삼월 이십, 이십일 바닥을 다지고 그때부터 뛰어오르기 시작한 날이에요. 그때 천이백오십사 원이었습니다. 달러 환율이. 지금 천이백오십 원 넘었어요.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원달러 환율은 항상 천백 원 전후였어요. 이 정도 되면 삼성전자 외국인 붙어요. 그동안 제가 쭉 봐왔어요. 오랫동안. 그래서 제가 달러 환율을 말씀드려요. 지금 중국에도 위안화 환율이 지금 폭락을 했거든요. 똑같이 우리도 지금 뭐 폭락까지는 아니지만 계속, 어, 달러가 강세지 않습니까? 이럴 때는 외국인이 잘 안 들어와요. 그 나라의 환율이 강세가 돼야 돼요. 그래서 항상 천백 원 전후에서 움직였었습니다. 이천, 아, 천이백오십 원을 넘어섰을 때는 이천십 년 유럽 재정 위기 때, 또 이 년 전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때 딱 두 번이었어요. 만일 이번에 환율이 천이백오십 원 이상에서 오래 머무른다면 근래 보기 드문 현상일 거예요. 근데 제 생각에는 앞으로 금, 미국이 금리 인상 계속할 것 아닙니까? 빅 스텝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나오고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금리 인상을 계속하게 되면 당연히 달러가 강세가 돼요. 금리 인상되니까. 그래서 한동안 달러 강세는 계속 지속될 것으로, 어, 예상이 됩니다. 중국의 상하이에 이어서 베이징까지 일부 봉-, 봉쇄에 들어가면서 중국의 이 코로나 봉쇄에 따른 세계 경기 둔화 우려, 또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 전망, 이런 것이 겹치면서 경기 둔화와 대신 이 물가 상승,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이 공포가 시장을 덮치고 있었어요.
중국 베이징마저 일부 봉쇄에 들어가는 등 세계의 경제성장의 엔진 중국이 코로나로 인해서 상하이를 비롯한 주요 도시 봉쇄를 확대할 것이라는 전망, 시장을 짓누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살아오면서 중국의 대도시 완전 봉쇄 본 적이 있었습니까? 저는 중국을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업차, 사업자 갈 때마다 여행한다 그랬죠. 수십 년 동안 왔다 갔다 했어요. 수십 번을 왔다 갔다 했어요. 이런 봉쇄 한 번도 못 봤어요. 또 여행을 안 다니더라도 뉴스로 다 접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완전 봉쇄. 그것도 동물들이나 가두는 철망을 갖다가 사람을 가두는 이런 현상, 이런 희귀한 상황. 우리가 지금 현재 이 현재 상황이 그런 것 아닙니까? 그러니 어제 중국의 주가 지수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지수가 폭락을 했죠. 종목이 오 퍼센트, 육 퍼센트는 많이 떨어진 거죠. 그런데 주가 지수, 코스피, 코스닥, 뭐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이런 지수가 오 퍼센트, 육 퍼센트면 폭락을 하는 거예요. 어제 폭락까지 했잖아요. 어, 장 마감을 약 한 시간 앞두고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트위터 이거를 지금 인수를 했습니다. 이 발표를 하면서 주식시장이 상승세로 확실하게 방향을 틀었습니다. 머스크의 이 트위터 인수가 상승세로 돌아서는 기폭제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 주식시장의 스타는 트위터였다라고까지 말합니다. 머스크가 트위터를 우리나라 돈으로 약 오십오조 원에 인수하는데 합의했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하자마자 쭉 우상향을 했어요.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트위터 주가가 증시에서 전 거래일보다 오 점 육육 퍼센트 급등을 하고 오십일 점 칠 달러에 어, 마감을 했어요. 트위터 주가가 개장 전 거래에서부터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었습니다. 아직은 머스크가 제시한 인수가가 오십사 점 이 달러예요. 오십사 점 이 달러. 거기 아직 못 미치는 수준이에요. 오십일 점 칠 달러 마감했으니까. 추가 상승할 것이란 전망이, 어, 지배적입니다. 트위터를 주당 오십사 점 이 달러, 총 사백사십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이것은 머스크의 원래 제안 금액과 일치합니다. 트위터의 이달 주가의 삼십팔 퍼센트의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얹혀진 금액이에요. 근데 문제는 거래 완료 후에 트위터는요, 상장 폐지될 예정입니다. 무려 우리 돈으로 오십오조 원을 주고 산 트위터인데 상장 폐지. 완전히 개인 거로 할 것입니다. 대단합니다. 머스크.
뉴욕타임즈는 이번 거래에 대해서 세계 최고의 부자가 세계 지도자, 유명인사, 문화 트렌드 이 주도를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자주 찾는 영향력 있는 소셜 네트워크를 인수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머스크는 트위터 주식 전량 인수해서 오십오조 원 상장 폐지한 뒤 개인 회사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 바람에 페이스북, 또, 어, 페이스북 그 저, 메타죠. 또 알파벳, 또 스냅챗, 다른 소셜미디어 관련주들도 동반 상승, 상승을 했어요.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해서 비상장사로 전환하고 나면 그동안 트위터 지분을 보유했던, 트위터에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 다른, 소, 다른 소셜미디어 종목들을 다시 또 매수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들 올랐죠. 그래서 메타 오늘 일 점 오육 퍼센트 상승, 알파벳 많이 올랐습니다. 이 점 팔칠 퍼센트 상승. 내일 모레 분기 실적 발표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먼저 주식을 매수하고 나서 나, 나선 것, 그 덕도 보고 있, 있었던 것입니다. 어, 뉴욕 증시에서 테슬라의 주가가, 어, 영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어, 칠 달, 아, 천 달러 아래로 내려갔어요. 구백구십팔 달러. 이것은 테슬라 투자자들이 머스크가 테슬라에 집중해 주길 바라기 때문으로 보인다라고 전문가들이 말을 했습니다. 또 한편에서는 머스크가 트위터 인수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서 테슬라의 주식을 대거 매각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주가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하는 거 아닌가. 그러나 증권사 웨드부시 테슬라 전문 분석가가 머스크는 자금 조달 능력이 충분하다면서 그가 테슬라의 주식을 대거 매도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주들 하락보다 상승한 종목들이 더 많았습니다. 또 대형주들, 빅테크주들도 넷플릭스를 제외하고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에 주요 기업들 빅테크주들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애플, 메타, 아마존 주요 기술 기업들의 실적이 다들 발표될 예정입니다. 또 반도체주들 보면 에이엠디가 그동안 많이 떨어졌어요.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는 평가를 받았어요. 그렇게 해서 이 점 팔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에이엠디. 또 반도체 대장주 엔비디아, 티에스엠씨에 밀려서 이 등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일 등으로 대장주로 다시 올랐었습니다. 오늘 일 점 구팔 퍼센트 상승했어요. 티에스엠씨는 영 점 오구 퍼센트, 일, 이 등이지만 시가총액이 비슷해요. 또 삼 등은 에이에스엠엘의 삼 등이었는데 브로드컴이 에이에스엠엘을 밀어내고 삼 등으로 올라왔어요.
브로드컴 삼 등, 사 등 에이에스엠엘 또 둘 다 시가총액이 비슷해요. 일, 이 등이 비슷하고 삼, 사 등이 비슷한 상태라서 언제든지 또 뒤집힐 수 있습니다. 반도체주들은 오랜만에 에이에스엠엘 제외하고 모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국채 수익률이 오랜만에 크게 하락했어요. 삼 퍼센트대로 이 년물, 십 년물 삼 퍼센트대로 오랜만에 크게 하락했어요. 공포지수도 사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삼 퍼센트 가까이, 어, 치솟았던 금리 상승세가 한풀 꺾으면서 기술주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또 국제유가, 어, 백 달러 이하로 마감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새벽 다섯 시대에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것 피해보는 거 아니죠? 그렇죠? 제가 이렇게, 어, 그날그날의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거 당연히 피해보는 거 아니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겠죠? 그러면 저는 만족합니다. 오늘의 모닝브리핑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